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개인전술 강의 리뷰 수비형 미드필더 편 되겠습니다. 그 수비형 미드필더 편에서 수비전술 2 interception 차단은 어떻게 할 건지 이 차단에 대해서 여러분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단은요, 일반적인 차단 있고 적극적, 소극적이 있는데요. 이거는 중앙 수비수 편, 그리고 윙백 수비수 편, 스위퍼 편에서 다뤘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알겠어요. 네. 자, 일반적인 차단은 라인만 유지하면서 예?
형님 폐하.
2승패 반복. 그렇게 하세요.
아이, 좋아요.
키키.
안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아, 내 목소리로 약간 놀리니까 뭔가 약간 <laughs> 1,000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살살 할게요. 아, 네. 드래곤나이트 믿습니다. 마이트 사장 뭐 알잖아요. 예. 자, 일반적인 차단은요, 말 그대로 라인을 유지하고 너무 압박을 시도하지도 또 너무 압박을 시도 안 하지도 않는 적정한 수준의 차단을 얘기합니다. 적극적 차단은 전방 압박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수비에 자신 있어, 그리고 빨리 뺏어서 공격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 차단을 선택함으로써 역습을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장점이에요. 근데 단점은 적극적 차단으로 많이 붙어서 어그로가 끌렸을 시에 볼을 돌려서 그 빈 공간으로 침투 패스나 슈팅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자, 세 번째 interception 2 소극적 차단은요, 난 수비에 자신이 없어 하시는 분들 무조건 강추. 나는 수비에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 소극적 차단을 선택함으로써 두 번, 세 번, 네 번에 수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왜냐면 뒤로 머무르면서 뒤로 가면서 상대방이 드리블이 길 때 그때서야 AI가 이때다 하고 태클을 가거든요. 이게 바로 소극적 차단이에요. 그래서 수비 자신 없는 분들 소극적, 자신이 그래도 있고 역습 빨리 하려고 하는 공격적인 분들은 적극적, 일반적인 분들은 아, 나는 그냥 둘 다 그냥 쏘쏘한 것 같아 하신 분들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에서는요, 고종수가 적극적 차단을 하고 김두현이 소극적 차단을 할게요. 그러면서 둘을 비교하면서 소극적 차단은 이렇고 적극적은 이런 느낌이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을 통해서 리뷰하도록 할게요. 네, 선착순으로 가는 겁니다. 드래곤나이트님 하고 또 뭐 아까 월배님 하고 이렇게 돌아갈게요. 아까 그리고 뭐 또 누구 친추하신 것 같은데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네. 재밌어요 맨첼시. 아, 그래요? 아, 비겼어요 또. 아, 후원 가자! 아, 아니요, 괜찮아요. 뭐 돈에 할 수도 있죠. 네, 돈에는 편하게 하십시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전술 2 인터셉션에서 적극적 차단과 소극적 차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킥오프입니다. 포그바,
방금 이론상으로 적극적 차단의 장단점, 소극적 차단의 장단점을 말씀드렸어요.
루이, 호르디 알바, 포그바,
인게임에서 이 실습 상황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를레스 푸욜,
자, 일단 김두현은 소극적이죠. 고종수가 적극적이고 상대방이 좀 많이 어그로를 유도를 하네요.
루이스, 카가와 신지,
백패스도 하고 지금 계속 볼을 돌리면서, 하지만 중앙에 위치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포그바, 카가와, 리오넬 메시.
나이스 컷 좋아요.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 고종수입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 좋습니다. 자, 박지성 나이스 패스. 아, 빠졌어요. 자, 차범근가요? 차범근. 아, 아까비. 아, 어?
죠?
잠시만요. <laughs> 이건 뭐야? 뺏어놓고. 자, 차. 펑 차고. 또 해봐.
최태욱, 전설의 차범근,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업사이드. 아. 네, 고맙습니다. 드래곤나이트 화이팅. 뭐라고요? <clears throat>
다비드 루이스,
연파이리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뭐야?
터치아웃,
볼 나갔죠? 그냥 사라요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자, 드로잉.
홍철, 이천수,
홍철, 이천수, 박지성.
차범근,
네, 아, 앞쪽으로 네, 다리 사이로 패스를 했었는데. 자, 이때죠. 네. 자, 지금 어쩔 수 없이 포지션 때문에 김두현이
연파이리님 추천 좋지요.
전폭 빠르게 티모 베르너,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가자.
가만히 있지는 않고요. 네, 오, 위험해요.
로빙 패스로 보여줍니다.
다행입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왁, 생방이라니. 어서오세요. 자, 고종수. 자, 또 공격을 하다가, 아이고, 공격을 하다가 수비해야 될 상황, 지금처럼 수비해야 될 상황이 나오면은 언급을 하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철, 강한 태클인데요. 막상막하의 팀과의 경기에 나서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오늘 경기 멘탈도 아주 중요할 테고요.
자, 측면으로 천천히 라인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만약에 승리한다면 최고의 성과가 될
김두현. 소극적 차단이라서 웬만하면 그 위치에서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토모나 이천수,
김두현이. 자, 차범근. 네, 나이스 패스. 아, 좋아요. 최태우.
최태욱
뜁니다. 최태우. 올려줍니다. 고종수. 하지만 헤딩.
올려준 공이 오히려 잡히네요.
박지성 오른발 슈팅. 아, 왼발
리드할 수 있는 찬스를 너무나 아깝게 놓칩니다.
까비. 자, 위쪽으로.
루이스,
자, 지금 고종수도 지금 붙는 거 보세요.
리오넬 메시 잘 넘겼어요.
그거에 비해서 김두현은 좀 기다리는 신중한 차단을 하고 있는 거죠.
롱 패스, 태클 들어갑니다. 최성용,
소극적 차단.
박지성,
나이스 패스. 아, 좋습니다. 최태우. 아이고, 여기서 네, 인터셉트를 하지 못했네요. 아, 좋아. 박지성. 네, 제끼고 차범근. 고종수 왼발 슈팅. 아, 아까비. 아. 자, 고종수가 이렇게 적극적인 차단을 함으로써 공격 가담에도 많이 기여를 할 겁니다.
티모 베르너,
자, 측면으로. 자, 장대를 뛰어야 돼요.
리오넬 메시,
뒤로 빼줍니다.
카가와 신지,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찬스. 자, 올려줍니다. 네, 오우, 위험했어요.
키퍼 빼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자, 빌드업 해야겠죠? 나이스 패스.
전설의 차범근.
나이스 패스. 아, 좋습니다. 최성용의 오버래핑. 아, 좋아요. 최성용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설계 좋았습니다. 네. 사이드로 열려고 하는 척 하면서 이제 안쪽으로 침투하는 최성용을 활용한
수비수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오버래핑을 활용한 골이었어요.
이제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1대0. 자, 아, 지금 나도 모르게 후원 미션 때문에 좀 약간 압박을 가했는데 일단은 그런 전제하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반전이고요. 김두현, 박지성,
나이스. 아니.
팀코리아 이천수,
나이스 패스 좋아요. 아, 네, 이거 물러서면 안 되거든요. 아, 아깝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 측면 주겠죠?
티모 베르너,
위험해요. 그렇죠. 나이스 컷. 좋습니다. 김두현.
호르디 알바.
자, 고종수.
아, 패스 좋네요.
그렇지. 나이스 컷.
홍철,
헤딩.
팀코리아 고종수.
터치하고. 그렇지. 침착하게. 그렇지.
살짝 띄웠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아니, 이런 패스미스를 하다니.
실패입니다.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그렇죠. 네, 좋아요. 홍철.
메시,
아, 이 다리 사이 올려줍니다.
그 밖으로 연결.
위험해요. 다행입니다. 아, 네. 전반전 이렇게 끝나네요. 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나면서 1대 0이 됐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진행하도록 할게요.
로빙 패스 던져줍니다.
길게. 이거 안 되죠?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근데 한 번씩 하고 싶어져.
네, 반칙이죠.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골킥. 아이, 프리킥. 지금 움직임 자체가 최대한 이 머물러 있는, 홀딩처럼 머물러 있는 김두현의 모습에 비해서 고종수는 그 라인이 업그레이드가 됐든 아니면 라인이 뒤에 있든 간에 어떻게든 이제 이 공의 흐름을 좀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세르히오 부스케츠, 베르너, 카가와 신지, 홍차바,
네, 나이스. 오케이, 홍철 빠졌습니다.
홍철.
아, 네, 홍철.
이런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아까워요. 자, 지금도 고종수가 앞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고종수가 생긴, 아, 네, 연예인님 어서오세요.
아스트로 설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이 좋아요.
마르크 로이스,
감사합니다.
좋은 패스예요. 네, 나이스. 커팅 좋습니다. 김두현. 나이스 패스 좋아요. 자, 최태욱 갑니다.
최태욱,
최태욱 크로스 찬스인데요. 네, 차범근.
차범근, 고종수,
네, 고종수 왼발 슈팅. 아, 아까비. 아.
수비수 받고 나갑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안녕 영아. 요새 맨 겨울잠 자요?
장대일,
왼발 슈팅.
때렸어요.
아, 뜨고 맙니다.
골대를 살짝 넘어갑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다가 수비하는 상황에
박지성.
차범근 오른발 슈팅.
찬스죠.
아, 아깝습니다.
아, 지금 이 선수는 스스로에게 화가 나겠는데요.
수비하는 상황에 수비형 미드필더의 움직임을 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중요한 찬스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한 골 앞서 있는 상황에서의 추가골, 이 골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추가골이 넣어줘야죠.
여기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다는 부분 아쉽죠.
자, 지금도 라인을 보세요.
세르히오 부스켓,
고종수는 앞에 있고 김두현 뒤에 있잖아요. 이겁니다, 라인의 차이. 그래서 고종수는 적극적 차단을 통해서 역습에 대한 준비, 우리가 빨리 볼을 뺏어서 역습을 빨리 갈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
카가와, 마르코 로이스.
자, 잘 연결했습니다.
상대방의 공격에 또 대비를 할 수, 위험해요.
패스 기회였죠.
아, 네, 다행입니다.
좋은 득점을 만들기 좋은 기회.
상대방의 공격에 또 한층 신중함을 기하면서 수비를 할 수 있는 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자, 이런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김두현의 소극적 차단이에요.
확실히 마무리했어야 됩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 좋습니다. 자, 이천수 갑니다. 이천수 살짝 뒤로. 자, 고종수 왼발 슈팅.
리턴 패스.
네, 아깝습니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살살. 네, 나이스 홍철. 아, 좋아요.
박지성.
나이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차범근 쪽인데 조금 길었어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오. 자, 이거 압박해야죠. 아, 아까비.
리오넬 메시.
네, 자, 가운데로. 네, 반대 연결합니다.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네, 약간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전북의 방패 최진철,
고종수 차분하게. 그렇죠.
최태욱,
자, 김두현 보고 가라고 했고, 자, 고종수 열렸습니다.
고종수.
왼발 슈팅. 오른발이네요.
공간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겨울잠 자는 것 같아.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성과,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드래곤나이트 역전승 가자. 이천수 뒤쪽으로 최태욱입니다.
최태욱.
아, 이거 걸렸어요. 자, 위험하죠. 자, 이게 역습인데요. 김두현은 역시나 패스 차단이기 때문에 후방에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만 홈팀 팬들 보세요.
조금 약간 실수해버렸습니다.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줍니다.
그렇습니다.
슛!
아, 들어가네요. 아, 무승부는 한 판 더 해보는 거죠, 누렁님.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 시작합니다.
자, 아, 이게 또 이제 후원 미션이 걸려 있어가지고, 아, 리뷰에 또 집중을 하기가 좀 그러네.
팀코리아 이천수.
자, 이거 살려야 됩니다.
자자자자, 잡아, 잡아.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자, 김두현 측면으로. 자, 홍철입니다. 홍철, 홍철. 자, 아, 이게 아닌데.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네, 앞쪽으로. 자, 역시 고종수의 압박을 하는 이 적극적 차단 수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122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카가와
네, 다행입니다. 오케이, 열심히 하시네요.
지켜냈습니다.
그렇죠. 자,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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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 아, 좋습니다. 자, 차범근. 아, 좋았는데.
형님 폐하.
그렇게 하세요. 무승부는 승패에 영향 없는 걸로 그래봤자 질 거예요.
아, 분하다.
키키.
아, 방금 좋았는데. 아, 네, 이거 <clears throat> 뭐 대사자. 그래, 그래, 그래.
앞서가는
어머니 잘 계시고. 아, 그래, 그래.
리드를 잡으면 경기는 이긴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알았네. 네, 네, 이렇게 또, 아이, 뭐 이렇게 또 승리를 따내네요.
오늘 박
아, 경기 승리했습니다가 아니라 한 판 더 해볼게요.
근소한 점수차로 경기.
이거는 무승부라 치고, 자, 일단 리뷰로 돌아가서 리뷰를 보실 분들을 위해서 본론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개인 전술 들어가서 이 수비형 미드필더 둘의 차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로 다시 보기를 계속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장점은 고종수는 빨리 역습을 나가고 공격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김두현은 한층 더 수비를 도와줄 수 있는 패스 차단, 아예 그 소극적 차단을 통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 번의 수비 찬스를 또 얻어서 후방의 역습을 또 대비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